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종목 이더리움 클래식이고요. 지금 현재 불장 이후로 지속적인 하락을 통해서 그저 그런 코인으로 전락을 했는데요. 이제 중요한 구간까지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이더리움클래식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 달 만에 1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8497-2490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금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고, 이어서 오늘의 종목 이더리움클래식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코인을 시작한 2017년도 3월에서 4월쯤 이더리움이 해킹이 되면서 기존의 이더리움 버리고 새로운 이더리움으로 하드포크를 하면서 원래는 이 이더리움 클래식이 본체였고 새로 탈피를 하드포크를 하면서 지금 기존의 이더리움이 새로운 이더리움이 된 거죠. 그런 이더리움클래식 여전히 개발도 되고 있고 지금까지도 채굴도 되고 있고 그렇게 기를 쓰고 달려서 여기까지 온 근본 코인입니다. 11년 불장 때 나와줬던 이런 퍼포먼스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일봉만 보더라도 답이 나오는 지속적인 매집, 이런 매집들을 통해서 최근에 나온 거래량까지 얘는 추세를 돌리는 그런 타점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겠죠. 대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런 단기적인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타점을 잘 잡아서 손해는 적게 이득은 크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 중단기 타점 모두 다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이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목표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시면서 늘린 시드 지켜가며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잠깐 뉴스 보시면 23년도 올해 안에 연초부터 정말 기분 좋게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죠. 그러면서 코인 시장의 활력도 수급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구 테마보다는 새로운 테마들, AI라던가 게임, 밈코인 이런 테마들이 옛날 테마보다 훨씬 더 시장에 큰 관심을 가졌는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기존의 코인들보다도 큰 상승폭을 보여줬던 이 코인들, 이 추세는 당연히 23년뿐만 아니라 24년도 마찬가지로 이런 섹터들이 추가적인 불장 대비해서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거는 그냥 예행 연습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암호화폐 헤지펀드들도 기존 비트코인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코인 투자, ICO나 뭐 이런 쪽으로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많은 회사가 있죠. 이 판테라 캐피탈 같은 경우는 또 메이저급의 회사로 분류되고 있죠. 그리고 케인뷰 캐피탈, 토카 글로벌 이런 회사들 알트코인에 주로 투자하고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에 주력을 하고 있는 모습 보고 있죠. 지금 대부분 알트코인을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흔히 말해서 이제 옥석 가리기라고 하죠. 이런 옥석 가리기에 꼭 포함되는 게 이제 저런 VC들의 참여도에 따라서 많이 판가름이 날 정도로 지금 시장에 굉장히 중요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단순하게 업비트 달랑 하나 투자해서도 물론 수익을 낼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인 타점에서는 그렇지만 크게 길게 본다면 아무래도 장투를 하시는 분들은 단타에 비해서 큰 수익률을 보려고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길게 본다면 이런 장기적인 포트폴리오 하나쯤은 있어도 좋겠죠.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ascending triangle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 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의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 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루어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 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 밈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이 코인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 시총 50위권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이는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부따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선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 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제이를 사랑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드리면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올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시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14년도에 이 메이저 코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셨다면 좀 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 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 타점, 장기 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